하트시그널 출연자 김지영이 탈모 고민을 고백했다. 최근 김지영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어느 정도 맞아야 결혼을 할 수 있나요? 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다. 영상에서 김지영은 외출 준비에 한창이었다. 그녀는 화장실 바닥에 빠진 머리카락을 보여주며 머리카락이 너무 빠진다고 호소했다. 세면대에도 머리카락이 적지 않게 쌓여 있었고 김지영은 한 번 머리 말리면 이만큼 빠진다. 말도 안 돼. 진짜라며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앞서 김지영은 지난 구월 자신의 유튜브를 통해 젊은 녹내장 환자임을 밝힌 바 있다. 그는 초기에 발견해 잘 관리되고 있지만 병원에 올 때마다 여전히 무섭다며 육 개월마다 정기검진을 받고 있다고 전했다. 김지영의 경우 다행히 시야 바깥쪽부터 손상이 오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시야 중앙이 손상되면 실생활에 직접적인 타격을 받기 때문에 중앙 시신경을 지키는 것이 최우선 목표라고 덧붙였다. 김지영은 천구백구십오 년생으로 이천십육 년부터 대한항공에서 객실 승무원으로 근무했다. 이후 이천이십사 년 방송된 예능 프로그램 하트시그널에 출연해 인기를 모았다.